예, 오늘 항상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 이런 제목으로 야고보서 5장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일주일간 우리 지난 야고보서를 살펴봤고 오늘 마지막 본문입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계시 의존 사색이란 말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계시 의존 사색, 이 말은 우리가 성경을 연구할 때 쓰는 말인데요. 성경이 말하는 만큼만 생각하고 성경이 멈추는 데서는 더 이상 생각하기도 멈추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을 잘 묵상하고 성경이 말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또 생각하지 않는 그런 생각의 태도를, 성경 해석의 태도를 계시 의존 사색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는 생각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또 떠오르는 대로 하는 것이지 어떻게 생각을 계시에 의존해서 할 수 있는가 하는 의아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삶을 살아보니 삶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참 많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알지 못한 하나님의 역사는 참 많고 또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 이렇게 작고 또 그 우리가 바라보는 시야는 좁기 때문에 생각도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동시에 이런 우리 하나님 일에 대해서 내 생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맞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 드는 것을 경험하면서 아, 이 말이 참 맞는 말이구나. 계시에 의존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해서 말씀이 해석해 주시는 대로 또 말씀이 말씀해 주시는 대로 생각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일을 겪을 때에 또 그 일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갈 때에 그런 생각들을 떠오르는 생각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을 의존하는, 하나님께 의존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일들을 겪을 때에 그 일들을 아무렇게나 생각하고 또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께 의존하고 또 의지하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인생 사는 동안에 항상 하나님께 의지하고 의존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존하며 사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려고 한다면 고난 당할 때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즐거울 때도 하나님께 찬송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기 이 구절에서 보면 사실 고난 당할 때 기도하는 것 말은 쉬운데 또 우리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고난을 당해보면 그런 생각이 별로 안 들고 참 기도도 안 될 때가 많지요. 그리고 또 기뻐할 때, 즐거워할 때 찬송하라고 하는데 즐거울 때는 찬송이 잘 안 되고 오히려 즐거울 때는 참 이렇게 자기가 잘나서 뭔가 잘한 것처럼 생각하면서 그냥 기뻐하기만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연결시켜서 하나님의 주신 기쁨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고난당할 때도 기도하고 즐거워할 때도 찬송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힘들 때나 또 좋을 때나 변함없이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이 즐거울 때나 고난당할 때를 언급하는 것은 언제든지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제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사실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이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요. 항상 기쁠 때도 또 힘들 때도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실 때에 그들을 어떻게 훈련하시는가 하면 매일매일 만나를 이렇게 걷게 하세요. 그래서 그들을 먹이실 때에 일주일치를 주시고 일주일 만에 또 이렇게 주시고 이런 식으로 만나를 공급하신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만나를 이렇게 걷게 하시고 또 이틀이라도 거들라 치면 하루 그 넘치는 하루치를 넘치는 분량은 다 썩게 하셔서 이틀치도 보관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물론 안식일을 빼고 토요일 날에는 또 그렇게 하지 않으시긴 했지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이렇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안식일과 절기를 정하셔서 일주일마다 또 그리고 절기 때마다 분기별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의무적으로 만나고 의무적으로 생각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머물도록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도록 하나님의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이렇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는 삶을 사는 것을 이렇게 훈련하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그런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을 살려면 기쁠 때도 또 고난당할 때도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는 습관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23년에는 우리가 참 어떤 상황에서도 힘들 때든 또 이렇게 좋을 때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양식을 먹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도 고난당할 때는 기도하고 또 즐거울 때는 찬송하고 그렇게 그런 것이 습관이 되는 또 생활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항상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을 살려면 어려운 짐을 서로 나누어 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에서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위하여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병든 자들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고 또 장로들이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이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할 것이고 주께서 그를 일으키실 것이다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16절에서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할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런 기도의 예로 이제 17절에 보면 엘리야의 기도가 나오죠. 엘리야가 비가 오기를 간절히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때 일어났던 일들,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일들을 하면서 이런 믿음의 기도의 역사가 어떻게 크게 일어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문제들을 보면서 참 우리가 자신의 문제만이 아니라 아까 할 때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쁠 때 찬송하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든지 의존하려고 하는, 하나님께 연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될 것을 말씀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자기 문제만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의 문제를 놓고 또 아픔을 놓고 그것을 위해서 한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일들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한 몸 된 의식을 가지고 한 가족 된 의식을 가지고 공동체와 지체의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또 그것에 참여하게 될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게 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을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실 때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앞부분은 하나님 나라의 이름과 뜻과 하나님의 그 이름, 나라와 이름과 뜻을 구할 것을 당부하신 후에 뒷부분에 가면 주기도문 뒷부분에서는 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이어지는데 그때 주체가 무엇입니까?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가 아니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로 시험에, 여기 주체가 우리입니다. 우리. 그래서 기도에 가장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그 우리를 위한 기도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부르심의 교회 가족들이 새해에는 그야말로 우리 표어처럼 복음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한 가족 된 우리 가족 교회 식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 교회 가족들 안에 나타나고 그 사랑이 나타남으로 사람들이 이 사랑을 보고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제일이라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중에 바로 이런 중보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아브라함이 롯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를 기뻐 들으시고 응답하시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아픈 이들을 위해서 또 힘든 이들을 위해서 또 문제가 많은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로 서로 섬기고 또 기도 가운데 서로를 세워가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는 삶은 이 진리를 떠난 지체를 구하기 위해서 힘쓰는 삶입니다. 19절 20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참 이 한 영혼을 미혹되어서 진리를 떠나 있는 죄인의 길을 로 가는 자를 그 사망에서 돌아서게 하면 구원을 얻게 하고 허다한 죄를 덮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한 영혼을 이렇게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힘써본 사람이라면 다 느끼는 것이지만 한 영혼을 구원하는 또 믿음으로 인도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다. 우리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참 얼마나 사람을 이렇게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 얼마나 참 영적으로 힘든 일인지 철저하게 느끼게 되는데요. 그러한 일들을 해보다 보면 우리가 기도가 이렇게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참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고 또 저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도 얻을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어떤 사람이 기도하는가 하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보려고 애를 써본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때에 그런 사람, 그렇게 기도할 때에 성령의 역사를 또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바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는 2023년이 되려면 무엇보다 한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힘쓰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우리가 생명의 열매를 우리가 다 맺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